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사울의 질문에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사울의 결정에 백성은 반대합니다. 하나님과 백성을 이용만 하려던 사울은 결국 하나님과 백성에게 거절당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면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사람에게 상관하지 않으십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하나님 백성의 안위보다 자기 공을 세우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러면서도 제사장의 제안 때문에 정치적인 필요가 생기자 마지못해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으심으로 더는 사울에게 상관하지 않겠다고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도 않고 살다가 드리는 기도, 마음이 하나도 담기지 않은 그런 기도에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응답하지도 않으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거짓 신앙은 사람들에게도 들통납니다. 사울이 죄인을 색출해서 처형하겠다고 하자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좀 전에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했던 그들의, 그들이 침묵한 것은 사실상 반대였습니다. 그들은 사울의 맹세를 어긴 사람이 요나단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들이 볼 때 요나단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역하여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끈 영웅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들먹이며 정말 요나단을 죽이려 하자 보다 못한 백성이 나서서 사울과 반대 맹세를 하며 요나단의 죽음을 막았습니다. 사울은 백성에게도 거절당했습니다. 신앙의 껍데기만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은 오산입니다. 머지않아 실체가 탄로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도 겉으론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으며 약탈하는 자들에게서 백성을 지켜냈습니다. 또한 가정을 이루어 자식을 낳았으며 체계적인 군대를 조직해서 전쟁을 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록에서 하나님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라는 기록과는 사뭇 다릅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지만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살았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가를 기준으로 자신을 보아야 삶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도, 껍데기 신앙에서 벗어나 온 존재와 모든 삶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우리 무리가 이르되 왕의 좋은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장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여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의 업적과 그 집안. 사울이 이스라엘 왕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노아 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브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의 기쁨 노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